주연 목소리도 좋아서 성악 전공하셨기 때문에 노래도 잘 부르시고 지휘도 잘하시고 모든 걸 다 잘하시는데 늘 일산 영산순복음교회 와서 또 귀하게 쓰임받고 계십니다. 감사드리고, 오늘이 조영 목사님 총각한 지 4년째 되는 날입니다. 제가 오기 전에 기도원에 가서 성묘를 하고 왔는데요. 이 교회가 세워진 배경이 있습니다. 주 목사님께서 내가 은퇴하면 조금 서울에서 떨어진 곳에 가서 은퇴 이후에 제2기 사역을 하겠다. 그래서 이름을 영산으로 지어서 지은 교회가 바로 이 교회입니다. 바로 이 교회가 조영 목사님이 은퇴 후에 하시려고 세웠던 교회인데, 목사님의 영성을 이어받은 훌륭한 강신호 목사님 좀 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두 영광 돌립니다. 그래서 20개 독립한 교회 중에 영산이라고 이름 붙인 데는 여기밖에 없어요. 조 목사님의 특별한 관심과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예요. 지금 천국에서 이렇게 내려다보시면서 영산교회가 참 날마다 부흥하고 잘 되겠구나 기뻐하고 계시고 중보기도로 우리를 축복하고 있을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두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보통 이렇게 20개 교회가 동시에 독립했기 때문에 그 교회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장로님들이 다 못 오시는데, 오늘 보니까 제가 존경하는 우리 박경호 장로님도 와 계시고 다 와 계세요. 그리고 또 신법 장로님, 증경 회장님도 다 와 계시고 현직 회장님도 와 계시고 또 우리 실현 회장님도 와 계시고 우리 이모들 총 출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산교회가 복받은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총회장님 또 이태건 목사님 또 다 오셨는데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크게 복을 내릴 줄 믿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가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일어나라. 우리가 문제가 어디 있냐면 우리의 삶의 과거의 어느 순간에 주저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늘 그분은 그 과거에 주저앉아고 그 얘기만 합니다. 그 얘기만 합니다.
제가 잘 아는 분이 그 조선총독부 시대에 국장을 지냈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 지금으로 보면 매국노죠. 왜냐하면 조선총독부에 아주 높은 고위직에 있었어요. 얼마나 높은 직위에 있었는지 그 당시 본인이 나가면 사람들이 다 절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총독은 바로 총독 밑에서 높은 위치에 있는 분인데 그분이 노년에 어디서 사셨냐면 마포 쪽에 대원군 별장에서 사셨어요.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서 사셨는데 제가 그 어르신 인사드리러 가면 대원군 별장이니까 막 대궐같이 옛날 그 집을 전원 별장인데 그 크고 넓은 집에 혼자 사시면서 사모님 벌써 세상 떠나셨고 혼자 오래 사셨는데 청소하는 사람, 밥 해주는 사람 두 사람이 수발을 들고 있었는데 가서 앉기만 하면 내가 조선총독부에 있었을 때 시작해가지고 2시간 옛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가 어르신이 말씀하시니까 그저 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인사드리러 가면 명절 때마다 인사드리러 갔으니까 또 시작하십니다. 또 2시간 하세요. 처음부터까지 다 내용을 아는데, 아, 내가 그 있을 때 내 밑에서 다 벌벌 기고, 그 왜 서대문 순복음교회 강만진이라고 있지, 강만진. 그 사람 목사 됐더만. 그거 내 맨 밑에서 심부름하던 친구인데 그 사람이 목사가 됐어. 뭐 앉기만 하면 옛날 얘기를 하세요. 붙잡붙잡하면 2시간입니다. 그래갖고 한 30분 듣다가 아유 어르신 제가 오늘 다른 약속에서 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서 인사드리면 내가 조선총독부 국장할 때는 다들 벌벌 기었어. 또 시작이십니다. 그분은 평생 옛날 조선총독부 시대 그 높은 위치에 있었던 그 자리에 있었던 얘기를 갖고 평생 사시는 거예요. 과거의 자리에 그냥 앉아 있어요. 그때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시다가 돌아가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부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분은 그래도 자기가 높은 자리에 섰다는 그런 어떤 자기의 위치, 내가 하는 그 자랑 때문에 늘 얘기를 하시지만 어떤 사람은 상처받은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한 권사님이 귀신 들렸어요. 왜 귀신 들렸느냐? 너무나 너무나 아버지가 엄하시고 집에 혼자 오면 고함을 치시고 또 밤 늦게까지 술을 거나하게 드시고 성질나면 아이들을 때리고 어머니를 때리고, 그래서 이 딸이 자라면서 빨리 아버지로부터 도망을 가야 되겠다. 내가 이 아버지로부터 벗어나려면 결혼하는 것밖에는 답이 없다. 누구든지 나한테 먼저 결혼하자. 무조건 누구든지 간에 결혼하겠다. 그래가지고 처음으로 누가 연기를 내서 서너 번 보고 나서 볼 것도 없이 그냥 결혼해버렸어요. 전혀 이 사람이 좋아서 결혼한 것도 아니고 아버지를 무서워서 피해서 술 먹는 아버지가 너무 싫어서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보니까 남편도 술 알코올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를 피해서 왔는데 또 남편도 알코올 중독이에요. 그래도 남편은 그나마 손찌검을 안 하니까 그냥 살아주기로 한 거예요. 내가 뭐 결혼했으니까 또 살아야지 애라고 기르면서 늘 그 마음을 누르는 것은 아버지가 너무나 우리를 야단만 치고 술 먹고 때렸다. 거기에 그냥 평생 잡혀 있어요. 교회에 나가면서 예배를 드리고 이민교회니까 가서 열심히 봉사하다가 집사님 되고 권사님까지 됐는데 교회 일이란 일은 다 하는데 집에만 오면 남편은 술 먹고 있고 그 마음이 무거워요. 조그만 그로서리를 하는데 남편이 술에 취하면 본인이 대신 나가서 가게를 지켜야 되고 기쁨이 없어요. 감사가 없습니다. 근데 이분이 기도하다가 막 귀신이 들렸어요. 귀신이 들리니까 밤에 잠을 안 자고 밤 12시에 깨갖고 밤에 뭐라고 보니 이상한 말을 막 하는데 남편이 보니까 부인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목사님, 목사님, 내 집사람이 이상합니다. 밤에 잠 안 자고 횡설수설합니다. 무슨 이상한 소리를 쩔쩔 하는데 저게 방언 같기도 하고 안 같기도 하고 한데 밤 12시만 되면 내 부인이 이상해집니다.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저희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어요. 뉴저지에 있는 어머니에게, 필라델피아에 계신 양 목사님인데 어머니에게 전화하셔갖고, 전사님 와서 귀신 좀 쫓아주세요. 나는 성결교 목사라 이 귀신하고는 별로 사이가 안 좋아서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좀 와서 귀신 쫓아주세요. 그래서 어머니가 가서 며칠 밤을 같이 새면서 같이 붙잡고 기도해드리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어느 날 귀신이 아예 못 살겠냐고 탁 쫓아나가는데 그때도 엉엉 우는 겁니다. 막 울면서 우는데 울면서 아버지가 술 먹고 때린 얘기, 술 먹고 그걸 힘들게 한 얘기. 그래서 아버지 피해서 그냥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까 또 만난 남편도 술주정뱅이고, 그래서 지금까지 너무나 힘들게 힘들게 살았는데 귀신 떠나가라면서 그 모든 걸 대동통곡하고 그 어두운 과거에서 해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난 과거도 내려놓고 못난 과거도 내려놓고 이전 것은 지나갔어. 다 잘 아시는, 다 아는데도 그걸 품고 평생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이 과거에 머물린 사람들이 온갖 문제를 다 일으켜요. 과거에 머물린 사람들이 꼬부러져 있거든요. 그래갖고 밤낮 어두운 얘기만 하고 밤낮 남 물고 뜯기나 하고 밤낮 부정적인 얘기 갖다 옮기기나 하고, 이것은 다 과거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일어나라. 과거에서 절망의 상처에서 문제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면 어떻게 하냐면 둘째로 따라서 빛을 발하라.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빛을 발해야 됩니다. 사랑의 빛, 용서의 빛, 치료의 빛, 기쁨의 빛을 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마음에 미움을 가진 그대로 살고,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의 아픔과 미움을 잊어버리려고 하고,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미움을 용서로 바꿔놓는 것입니다. 용서는 위대한 복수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상처 입힌 사람에 대해서 원한을 갖고 살아야 그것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그 사람 멀쩡히 돌아다녀요. 여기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겠지만 난 돈 때문에 사는 사람들 보면 멀쩡해요. 남의 돈 빌려갖고 자기는 잘 먹고 잘 살아 이러고 다녀요. 돈 빌려준 사람은 내 돈, 내 돈. 그 사람만 얼굴만 보면 내 돈 30만 원, 얼굴에 30만 원을 달고 다니는데 이 사람은 빌려간 것조차도 생각나지 않은 것처럼 그걸 룰룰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같은 잘못된 모습을 버리고 빛을 발해야 됩니다. 여러분, 돈 꿔줘서 못 받는 거 잊어버리세요. 맘만 상하고 소화만 안 되고 좋은 일이 하나도 없다고요. 돈 빌려갔다니 막 급하다고 하루만 하루만 쓰세요. 그 하루만 빌려갔다는 사람 절대 빌려주지 마세요. 절대 안 갚습니다. 그냥 어렵다면 돈을 주면 돼요. 주고 잊어버리세요. 돈이 얼마 필요하세요? 한 30만 원 필요합니다. 나 30만 원 없고 3만 원 드릴 테니까 갖다 쓰세요. 그리고 잊어버려야 돼요. 돈을 빌려줬다 하면 그때부터 거의 올무가 됩니다. 빌려간 사람은 이상하게 빌려가서 좀 뻔뻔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분명히 빌려가면 아유 내가 그 빌려간 돈 갚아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받은 사람은 마음이 늘 언제 받지 언제 받지 하는데 빌려간 사람은 기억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지내니까. 옛날에 저희 어머님이 서대문교회 다닐 때 그 교수님 부인 되는 집사님한테 5만 원을 빌려드렸는데 그 당시 5만 원이면 지금은 500만 원 될 겁니다. 60년대 5만 원이니까. 근데 교수님 부인이 일주일만 쓰고 갖다 돌려준다는데 안 갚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뭐 옷도 새로 사 입고 구두 뭐 새 신고 사고 그러면서도 안 갚아요. 그래서 어머니 교회 갈 때마다 그분 보면 5만 원, 5만 원. 아버님이 언제까지 평생 5만 원 붙들고 살 거냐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어머니가 어느 날 한참 기도하시더니 에이 5만 원 그냥 내가 구제헌금했다. 그러니까 어머니 마음이 편해졌어요. 그래도 그분은 룰룰 날라다니 아직까지 안 갚았어요.
남편은 성결대학교 역사 교수였거든요. 아주 강의 잘하는 교수였어요. 그분 강의 들으려고 사람들이 몰렸다고요. 그런데 그 부인이 돈을 꼭 안 주고 안 갚는 거예요. 그냥 뚝 떼먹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빛을 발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어둠의 권세에 잡혀 있으면 안 된다. 근데 어떻게 되느냐? 용서밖에 없어요. 용서. 용서하고 잊어버려야 돼요. 그걸 기억하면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내가 잠을 못 자요. 내가 불편해. 내가 소화가 안 되고. 돈 떼먹은 사람은 살 뚝뚝 찌고 있는데 나는 배고프고 막 이게 거꾸로 돼서 거꾸로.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용서의 빛을 발하면 대인관계가 편해집니다. 용서하세요. 용서하세요. 그 사람이 그릇이 안 돼서 그런 걸 어떻게 그릇이 안 되는 걸 아들과 싸워봐야 나만 손해죠. 미워하고 싸워봐야 나만 손해니까 잊어버리고 용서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 다음에 야훼의 영광이 내게 임하였다. 따라서 야훼의 영광이 내게 임하였다. 이 말씀은 이미 과거 완료형으로 이렇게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미래의 것을 이미 현재로 완성시켜 놓은 것으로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됐지만 이미 완성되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했다. 아니, 다른 증거는 아무도 없어요. 이 이사야 60장 1절은요, 이게 언제 얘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을 때 얘기예요. 포로로 끌려가 있는데, 아니 아직 우리는 노예 생활하고 있는데 야훼 영광이 내게 임했다. 아니 난 지금 포로인데요. 장차 포로에서 노예남 받아가고 본국으로 돌아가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축복받을 것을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미래를 현재 사는 것이 우리 신앙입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성경적 용어로 믿음이랍니다. 믿음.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말했습니다. 믿음은 뭐냐면 미래에 되어질 것을 현재 된 것처럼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가 믿음의 언어가 되어야 되고 긍정의 언어가 되고 살리는 언어가 되고 치료하는 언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뉴욕에 가면 효신장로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방지각 목사님. 그 이름 때문에 늘 놀림받았어요. 밤낮 지각한다고. 이름 방지각이 평생 지각해. 방지각 목사님이. 방지일 목사님의 사촌동생입니다. 방지일 목사님. 104세까지 사셨던 목사님. 방지각 목사님이신데 방지강 목사님이 한지간 목사님 얘기를 듣고 교회 건축 부흥에 저를 불렀어요. 왜냐면 한지간 목사님 와서 보니까 워싱턴에 교회가 아무것도 없이 시작해갖고 교회 건축하는 걸 보고서 교회 지려면 그 워싱턴에 이영훈 목사를 불러다 부흥회를 해. 그러니까 방지강 목사님이 우린 장로교에서 한 번도 순복음 사람을 부른 적이 없는데, 아이 지금 교회 짓는데 그걸 따질 때냐고. 그 이영훈 목사 부르면 교회 당장 지을 거라고. 그래서 제가 효신장로교회 갔어요. 뉴욕에 가서 부흥회를 3일 동안 하는데 첫날 그 장로님들이랑 방지양 목사님이랑 식사를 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교회를 건축하려는데 200만 불이 필요한데, 잘 들어보세요. 200만 불이 필요한데 지금 100만 불밖에 없어서 교회 건축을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100만 불이면 이미 교회 짓고도 남네요. 우리는 14,000불 갖고 교회 시작해가지고 270만 불 공사를 마쳤는데 100만 불이나 했다니. 그때 이분들은 200만 불이 모여져야 교회를 짓는다는 거예요. 야, 그러니 순복음하고 얼마나 달라요. 장로교는 돈이 다 있어야 돈을 교회를 짓는다는데 우리 순복음 아무것도 없어도 뭐로 짓죠? 믿음으로 짓자. 믿음으로. 믿음으로 짓는 거. 아무것도 없어도 믿음으로 짓는 거죠. 이 건물이 그냥 믿음으로 진 거라니까. 이 교회가 믿음으로. 믿음으로 옆에 뒤에 있던 땅도 8,000평 더 사고 믿음으로 막 확장돼서 이 일산 경기도 제일 큰 교회로 될 텐데. 할렐루야. 믿음으로 교회를 짓는 거, 믿음으로 확장하는 거죠. 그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날 옆에 분과 인사하세요. 교회가 지어졌습니다. 아니, 뉴욕에 가서 교회가 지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예배 끝나고 나서 그게 장로님이 저한테 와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런 희귀한 인사해봤대. 교회가 지어진 거를 시작도 안 했는데 교회가 지어졌습니다 인사했더라고요. 아, 우리 순복음에서 그렇게 인사한다고. 교회가 지어질 것을 믿고 이미 지어진 것을 고백하는 거라고. 자기네들은 그 입이 안 떨어졌대. 그래가지고 3일 동안 예배 때마다 교회가 지어졌습니다, 지어졌습니다. 마지막 날 겨우 입이 떨어지더라고. 어쨌든 그래가지고 교회를 졌어요. 그 다음에 할렐루야. 야훼 영광이 임했다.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이미 잘 됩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 믿음 갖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미래에 문제가 있다, 어렵다, 힘들다, 안 된다. 이것은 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얘기고요. 이미 우리는 미래의 복을 땡겨서 이미 우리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겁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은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현실의 문제를 보지 말고 이미 예비하신 다가올 미래의 축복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오늘 조임 목사님의 사주기에 맞는 맞이하는 날에 조임 목사님이 가장 애착을 갖고 살아가셨던 영산교회에 와서 귀한 말씀 나누는 것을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이 말씀 세 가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야의 영광이 임하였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랑의 빛, 용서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임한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산 영산 순복음교회와 그 같은 위대한 축복을 받는 복된 교회, 기적의 교회, 은혜의 교회, 축복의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강신호 목사님을 중심으로 우리 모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한마음 되어 위대한 부흥 역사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삼창하고 하나님 놀라운 복을 주옵소서. 통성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역사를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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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참 복을 주며 형제들 주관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를 괴롭히고 괴롭고 분노하고 또 분노하고 역사가 임하도록 역사를 함께하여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날마다 놀라운 부흥 역사 일어날지어다. 하늘 주나 축복이 임할지어다. 주님 함께하시어 역사 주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영광 도와주시옵소서.